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5박 6일의 여정을 마치고 드디어 한국 영해에 진입했습니다. 밤새 바다를 가로지르며 달려온 배는 아침 햇살 아래 물살을 가르고 있는데요. 선상에서 바라본 끝없는 바다와 파도 소리는 긴 여행의 여운을 더해줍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카메라에 담아봅니다. 일반인들은 이렇게 해서 식사를 하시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룸에서 식사를 하고 있죠. 우리 거. 우리 벌써 세팅 시작했네? 네, 우리 방 벌써 세팅 시작했네요. 한국에 왔습니다. 너 저기 보이는 게 어디냐? 어?
인천 어디쯤이 아닐까요? 인천 쪽.
아, 한국 도착했습니다. 이제 아직은 도착 안 했지. 이제 그래도 여기는 한국이야.
그죠?
응.
한국역이죠.
한국령이지 여기가. 응.
인천 어디쯤인 것 같은데?
음. 안녕히 주무셨어요?
네네.
저기 보이는 섬이 어딜까? 저 산이? 저기 보이는 게 어디야?
내가 저걸 알으면 뭐 이걸 틀어야지.
<laughs>
내가 우주선에 있어야지.
응. 이게 파도가 그렇게 잔잔한 건 아니야. 보니까. 응. 응. 지금 아침 식사 전에 잠깐 이렇게 선상에 나왔는데요. 와, 저기 배가 오고 있다. 오고 있는 거니 가는 거니. 오, 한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국 도착했는데 이제 평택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국에 가는 게 아니라 평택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 들어왔고 이제 평택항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와, 며칠 만이야? 5일 만이네. 다 저기 있는 거. 어?
조그만 어선.
어. 어선 저 고깃배 같아. 아.
그리고 우리 그 동인의 2명 없어서 저기 회장님이 해온 걸로 해요. 그래요. 내가 좀 때 매지 뭐. 형님 발로. 전 세계 음식에 고추장 발라도 안 맞는 게 없어.
그럼 안 맞는 거 없지.
다 맛있어지는 거야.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그냥 한국에서 고추장 쌈장을 이렇게 하니까 한국 너네들은 반칙 쓴다고.
응. 응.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확실히 맛이 달라. 응.
드시오.
아유, 한국에 오신 것들을 축하드립니다.
응.
네, 그래서 제일 비온디야.
응. 응.
안 이사님 자리 아니야? 매콤하고 좋네.
안사님 자리.
진짜 좋네.
응?
또 안으로
어디?
안봉 이사님 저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요?
안봉아니 이리 와.
아니야, 야.
너 일로 와? 안 와?
고추장 별로 그래.
시중 간도.
너 일로 와.
감사합니다.
아니, 숟가락이 하나가 모자라가지고.
<laughs> 안 와?
너 일로 안 와?
가져갔어?
갖고 왔어.
응.
응.
오.
아니, 그리고
고추장 좀 저기 와, 지금.
응.
저기 선태가 반만 달래는데 이거 고추장?
저기 많아. 고추장 좀 발라.
응. 여기 다 덜고 줘.
선태 와이프가 고추장을 볶아준 거야.
이 빵 발라 먹어봐.
음.
이 빵에 발라도 무지하고
응. 오이.
아니, 이거 고추장 좀 덜어놓고 먼저.
꼬장 좀 덜어.
아, 나 이거 지금 덜을 데가
맛있다고.
고추장을 여기다 좀 덜어, 여기다.
없어. 덜을 데가 없어, 지금 나.
아, 여기다 좀 덜어, 그냥 조금만 덜어, 오다가.
그럴까요?
저 달래잖아, 반은 저쪽으로.
반만 달래는 게?
아야, 우리만 입이냐, 뭐.
어디가 달래? 저쪽 가?
저쪽에서. 응.
아, 그래요.
응, 응.
가서는 내가 싸왔다 그래.
응, 응,
선태가 꼭 그렇게 얘기해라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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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추장까지 싸들고 다닌다 그랬게
그러니까.
이거 돌리면 하나씩 다 빼세요.
응, 응, 응.
이거 제 접시야.
그래, 좀 더 덜어.
그러니까 빨리 빼세요.
그치, 이 정도는 더
응, 응, 응,
어. 아까 먹었는데
아니, 그래도 이거 다 먹고 가야 돼.
원래
응.
밥 먹기 전에 사과를 먼저 먹는 거예요. 그게 더 건강한 거예요. 고추장 안 퍼놨네?
편했어, 편했어, 여기.
괜찮아요? 맞지? 맛있게?
일단은 그래도 먼저 드려.
야, 이게 원래 우리 저기 그 갔다 오면은 우리 그 맨날 얼큰이 칼국수 먹으러 다녔었는데, 여기서 내리면 오늘은 쌈밥으로 가는 거야?
얼큰 칼국수보다는 쌈밥이 낫잖아.
야, 이미 꼴싹 먹었는데 얼큰한 거 먹었는데 뭐 또 얼큰한 거 먹냐?
우렁 쌈밥.
응?
그렇긴 한데 나하고 딱 거기서 내리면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는 면을 잘 안 먹어.
아, 그거 맞네. 근데 얼큰이 칼국수 먹으러 맨날 갔거든. 내리자마자
옛날엔 무조건 휴게소 들려서 뭐하냐 그러면 뭐냐면 신라면도 또 청양고추 팍 한 거 해달라 그래.
신라면에 청양고추 넣어갖고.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해장을 하셔야 돼서 가자마자 얼큰한 칼국수 딱 드셔야 이제 중국에서 드실 수
어, 어, 음,
아, 그 정도는 안 먹었어.
굉장히 딱 되는 거예요.
<laughs> 내가
음.
응? 너 아침에 한잔 했어?
이 국이 해장국 정도 되네.
아니 아니 먹다가도 나는 내가 먹을 만큼만 먹지 오버하는 거는 좀 그러거든.
새우 묵을 국이네. 음.
적당한 선에서 딱 끊어야지. 술은
야, 여기 우리 멤버에서 오버하는 사람 누가 있냐? 아무도 없어.
딱 거기서 적당한 선에서 끊는 게 최고지.
오라버니하고 나하고 오버 안 하면 아무도 안 웃는 거야, 그지?
아니, 가만히 있는 형님은 또 왜 끌어들여 혼자.
야, 혼자 가면 괜찮아. <laughs> 야, 잘못된 길을 혼자 어떻게 가?
야, 잘못된 길도 둘이 가면 그게 정석이여. 바른 길이야.
아니, 그러니까 혼자 못 간다고 그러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똑바로 가는 한 놈보다 잘못된 길 둘이 가는 게 그게 바른 길이여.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 거지.
아유, 그냥 아,
혼자 가는 것보다 둘이 가는 게 바른 길이지. 뭔 소리야.
어, 뭔가 일리 있다.
어,
응.
아니,
아, 나 오늘도
아니, 그래도 올 때라고 생각하고 그 둘은 같이 가는 거잖아.
그럼.
그러니까 틀렸다는 걸 모르니까 맞는 거지.
응.
사람 10분 10분을 얘기한 건지 모르겠어.
아, 아니 나는 왜 가끔 가다가 왜 내가 뭔 말만 하면 막 공격을 왜 쌍방에서 이쪽 저쪽 다 했냐고 그래.
아니야, 공격 아니야.
난 돌아가지고 아, 내 인생이 그런가 봐.
아유, 왜 공격이야, 얘기를 거지.
<laughs>
아니요, 역시 세상에는 다구리에는 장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그냥
어우 시원해.
그러려니 해.
응, 참 시원해.
아니 당연히 그러니 뭐, 뭐 있어?
<laughs> 응.
어우, 주방장 요리 잘해.
응.
왜?
시원한데.
응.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저기 옥상에 있는 애들보다 훨씬 잘해.
이게 어떻게든
아우, 국 봐, 얼마나 시원해.
아니, 화구 자체가 가스불이 아니기 때문에 전기로 하기 때문에
응.
몇 편에?
이만큼 내기가 쉽지 않대잖아, 요리를.
응, 그럼.
자,
근데 이렇게 맛있게 잘하는 거 보면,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얼큰하게 먹어야지.
응?
한국에 왔으니까 얼큰하게 먹어야지. 뭐.
시원하네.
아, 이게 한국 왔으니까 시차 적응을 해야 되겠다.
응?
아니, 한국에 왔으니까 한국 음식 먹는 거야.
시차 적응이네.
아침에부터 다 시차 적응 못 해가지고
아, 힘드네요.
밥덜 먹으러 그냥 일찍 들어갔더니 다 잡혔대. 중국서 얘기했는데 왜 한국 시간으로 알아서들 해줘요.
아니 7시라고 그러길래 5시 일어나서 씻었어.
그냥.
그러니까 아홉 그랬더니
나도 5시에 일어나서 씻었어.
아, 진짜요?
응.
아니, 막 깨우는 거야, 나는. 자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또 6시 40분하고 빨리 일어나서 씻으라고 그랬지. 밥 먹으러 가자고. 그랬더니 한 시간이 더 들려니까 8시잖아. 그 틀린 것 같아.
4시 일어나서 가만히 침대에 누워있다가 5시 딱 되길래 씻으러 갔지.
부지런한 스타일이다.
프라이 안 드신 분 드셔요. 아주 좋은 거야.
어떻게 그렇게 부지런하세요?
응?
뭘 먹으라고?
프라이 여기 대감살.
아, 줘, 나.
이거요? 그러면 너만 갖고 먹어. 그래서 내가 하나 찾는 거예요. 누가 먹어야 될지.
깔끔하게.
응?
친구랑 오래 가려고 건강 챙겨주시네.
아, 우리는 6시 그냥 기상이요, 자동.
도저히 눈이 안 떠져.
우리는 평균 취침 시간이 이번 여행에 1시 반이었어.
1시 반에 잤다고?
예, 항상 그 전에 잔 날이 없어.
우리는
그 대신에 버스에서 좀 잤잖아.
취침 시간은 몰라.
우리는 버스에서 항상 자.
우리는 10시에.
아니요. 아, 10시도 아니야. 우리 방에 들어가면 그냥 동시에 취침이요.
아, 진짜요?
<laughs> 씻고 그냥 바로 자.
와.
<laughs> 난 자고 싶은 마음 없는데 씻고서 누우면 그냥 자버려, 아침이야.
잠이 와버려, 그냥.
응. 난 자려고 하던 의도는 자려고 했던 게 아니야. 잠깐 누워야지 했는데 아침이 된 거야, 그냥.
할머니 너무 좋으시다.
<laughs> 아유.
복이야, 복. 잠자를 자는 것도 복이야.
미련 곰탱이지.
왜?
아유. 옆에서 전쟁이 나도 몰라. 잠들면. 미련 곰탱이지. 그러니까 이런 체력을 유지하는 거지. 내가 <laughs> 이런 몸무게 유지하는 게 쉽지 않아. <laughs> 응?
맞아.
해외에 나와갖고 남들은 못 먹어서 살이 빠져서 간다는데 이거는 뭐 바지가 찢어져서 가니 어떻게 하면 좋냐.
찢어졌어? 나는 나왔어.
아유.
스페어 가져오긴 했는데 스페어를 갈아입질 못했는데요.
그 바지 안 맞아요?
안 맞아서 못 갈아입는 거지 지금.
내 바지가 가려볼 바지가 더 껴가지고 못 입고. <laughs>
우리 맨날 몸무게 쟀어요.
어디서?
아, 제가 끓여줬어요.
방마다 저울 다 있어.
체중계 있잖아, 다.
찢은 게도 아니야, 저울이야 그냥.
배 안에도 있어요?
네?
배 안에는 없잖아요.
배는 모르겠고
응.
그 호텔에는 있어.
호텔에는 다 있어.
아, 그래요?
어, 배도 있잖아.
호텔에 있어.
배도 있잖아.
호텔은
아, 배도 있었나?
응.
있어.
아니 옷장 그 아래 그
응.
있어?
있어.
응.
있는 거요?
그거 다
의미가 뭐 있어?
그거 그냥 어쨌든 간에 문 열면 있어. <laughs>
문을 안 열어보니 알아 뭐가 있는지. 그런 것도 문 한 번도 안 열어봤어.
그런 것도 있어?
몰라요? 나 보지도 못했네.
내가 꺼내줬어요. 세 개 달라고.
바닥에 있어.
아, 그래요? 저 밑에 있는 거 잘 못 봐요.
와. 계속 그러니까 대답을 해주면 안 돼. 나 그냥 안 해.
맞다, 맞다, 맞다.
좋다.
야,
그치.
그러니까 이제 수건이 모질라다고 너 왔잖아. 두 번째 호텔에서.
어.
얘는 못 봤을 거예요. 밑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 못 본 거지. <laughs>
나도 밑에 있는 거 모르고.
많이 구부려야 되는데 그거 어렵지 그거. 이 정도 구부려야 되는데.
야, 근데 그거는 나도 못 봤어. 못 봐갖고 얘가 얘 방에 가서 얘가 가르쳐줘서 찾은 거야.
아니, 제 방에 야 니네 수건이 있나?
아, 그래?
우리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러고 이렇게 가서 물어보는데 보니까
아니, 암만 물어봐도 수건이 없는 거야.
네, 물어보는데 보이는 거예요 이제.
물어보는데 보이는 게 수건이.
아, 걔가 가르쳐준 거야 그럼?
여기 화장실에 있었는데 문 열고 야, 수건이 어딨냐? <laughs> 화장실에 있는데.
아니 그리고 물어보는데 수건이 보이는 거냐?
나 옆방이었어? <laughs>
이번에는 엄청 잔잔하네요.
갈 때도 이랬어.
아니, 갈 때는 좀 심했거든요.
아유, 갈 때도 이랬어요.
우리가 배를 한 스물 몇 번 그래도 타봤는데 동환이도 한 6번 탔지.
나도 한 10번은 탄 것 같아. 아유.
이런 고요함은 처음이야.
응.
그만한 횟수 중에. 옛날에 배가 이거보다 또 작았잖아. 작았고 그래서 롤링이 더 심했는데.
아유, 나는 그래 침대 올라가 보지도 못했다니까. 너무 파도가 심해가지고. 이번에는 아주 올적같이 침대에서 누워서 잤잖아. 얼마나 영광이야.
현아중학교 교장 선생님은 복도에 나가다가 임대 나가서 왔어. 저만큼 떨어져가지고. 딱 흔들리고 빵 되면서 여기까지 날아간 거야. 그래가지고 찌끄맨
아까 사과를 먹었네.
한 달 병원에
모기가 되나 본데.
우리는 사과 하나씩 먹었는데 아침에? 우리는 아침에 사과 하나씩 먹었어.
뭐를?
우리 둘이 사과 아침도 하나씩 먹었다고.
아유, 아침 사과는 건강에 최고 좋은
나도 디저트 반 조각 먹어야지.
아니, 지금 어저께 먹은 거야? 마늘이 왔어?
아니, 마늘이 한참 못 왔죠.
원성이도 못 와서?
아, 못 가죠. 앞으로도 8시라고 치면 1시간 더 달려.
1시간 남았으면 2파 높죠.
봐도.
한 시간 더 달려.
또 여기 또 있지 또.
한국 시간
비파도면은
한국 시간 하선 10시니까 10시를
비파도면은 거의 방기 거기 현대차보다 좀 더 가서.
여기 딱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고칼로
이게 그 대부도 옆 그 근처 가니까
야, 거기도
아, 이거는 안에 뭘 있네.
저기 대부도.
아, 그러니까 그거 아니라고 내가
이거 고추장 바르는 거 아니네. 보니까 발라놓고 보니까.
제부도 쪽이네.
아, 그냥 맹빵이 아니야?
그냥도 맛있네.
오징어도 있네.
꽃빵이 아니야?
아니요, 뭘 바르는 거 맨빵이 더 맛있어.
이게 여기 딱 들어가야 되니까.
바르면
아, 뭐 들어있는 거예요, 이번에?
이거 다리까지.
아주 맛있어요.
그러니까 생선도 있는데.
먹어봐.
우리 다리 옆에서 출발했어.
한참 들어가야 돼.
회장님이 맛있다고 안 하는데?
단호박 아닌가?
단호박이겠지.
계란 같아.
단호박.
빵, 고추 발로.
단호박이겠지.
고추장 발로.
고추장 발라도 맛있어.
뭐야?
방금
맛있어.
아니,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 하나 먼저 제일 먼저 잘라봤더니
나는 그냥 내 앞에 오는 거는 무조건 내가 자체적으로 내가 알아서 설거지 다 해줘. 봐봐봐. 설거지 다 해줬지. <laughs> 매워.
선생님 너무 좋아하죠.
휴대폰에서 시간 2개 안 뜨면 정상이지.
네.
그러면 정상에 돌아간 거지.
원위치 한 거예요. 11시 반 정도 되니까 탕 치더라고. 12시 반.
응.
이걸 여기서 술 먹고
갑자기 어제 얘기하고 있다가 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한 시간이 먹는 거야?
안 맞아?
어제 얘기하는데 11시 40 몇 분이었어요, 시계가.
응.
근데 잠시 더 얘기했는데 1시 10분이 넘은 거예요.
먹기는 하나 나 먹을
탕 쪄가지고.
1시간이 없어져 버렸어, 그 사이.
나도 한 시간에 대한 개념이 없어.
아.
나
괜히 손해보는 것 같잖아, 그지?
어머, 이거 얘를 안 먹어줬네.
어제 여기도
미안해, 미안해. 너 못 봤다. 네가 이거 두부네, 두부야.
들어가지고
왜 두부예요?
어머, 얘를, 나는 얘는 그냥 쓰잘데없는 콩나물인 줄 알고 안 먹었더니.
아유.
아.
먼저.
지금 옆에서 보니까 두부네. 아, 먹어줄게. 미안해.
면을 안 좋아하신다 해서 전 안 드신 줄 알았어요.
아, 그래서 그건 줄 알고 안 먹은 건데 지금 보니까 두부네.
그 바람에 주는 건 한 소금 먹었어, 술.
아.
맛있어.
야, 이 김치가 한국에 오니까 안 팔리는 거다, 이거.
억지로 먹었다네.
응?
김치가 한국에 오니까 안 팔려, 또.
때깔이 먹음직스럽지가 않아.
응. 포도도 얇게 썰어. 중국에 있을 때는 때깔이 필요 없어. 맛있었어.
그래?
응.
난 중국에서도 김치는 별로 안 먹었어.
저는 <clears throat> 여기서 출발해서 올 때까지 김치 손 안 댔어요.
나도.
응? 우리는 있는 김치 다 먹었어.
중국산 김치 자체를 안 먹어요.
나는 제일 먼저 손가락이 가는 게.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네.
고추장 따봉.
아우,
고마워. 역시 너밖에 없네.
그냥 한 개들 먹었어.
<laughs> 응,
아유, 맛있게 드세요.
고추장 너무 맛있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 먹었어?
아주 칼칼한데?
제 거 아니라 그랬더니 또 말씀하셔가지고.
다음부터 안 해주는 거야, 그러면. 잘 먹었다 그래야지.
여기 건데 이쪽에 와서 주인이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야, 고추장을 빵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맛있어.
빵 찍어 먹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응.
칼칼한데, 칼칼. 네, 맛있게 드세요.
빵이 맛있는데?
응.
그냥
단팥빵, 뭐, 이게 호박인가?
호박 같아요.
예.
응.
아, 뭐 들었어요?
어.
아니, 여기는 사과도 있네.
예.
그래서 생각했어. 누가 일곱시라고 그래서 했어 지금.
7시에
배들이 보여. 대부도야 여기가.
여기 뭐 제부도?
대부도래 대부도.
대부도?
어. 대부도래 여기가. 어. 국화도 여기가 대부도라네요. 이제 보이네. 교동 페리에서의 마지막 선상 특식을 즐기며 이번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선상에서는 전기 화구의 한계로 인해서 요리를 완벽히 만들기가 쉽지 않다고 들었는데요. 주방장님의 뛰어난 요리 솜씨 덕분에 모든 요리가 하나같이 맛있고 특별했습니다. 긴 여행의 끝자락에서 이런 훌륭한 식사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번 여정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